로마 시민에게 군 복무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곧 명예이자 권리였습니다. 공화정 초기 로마 군대는 징집된 시민병이었습니다. 재산이 있던 시민만이 무기를 갖추고 국가를 위해 싸울 수 있었죠. 가난한 사람은 참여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. 군인이 된다는 것은 곧 로마 시민으로서의 완전한 자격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. 국방의 의무를 다함으로써 그는 사회적 존경과 정치 참여의 권리를 얻었습니다. 전장에서의 용맹은 개인의 명예를 드높였습니다. 승리 후 얻는 전리품과 토지는 가문의 부를 늘렸고 군단 깃발인 아퀼라를 지키는 것은 최고의 영광이었습니다. 제정시대 직업군인 제도가 정착하며 복무는 더욱 전문화되었습니다. 이십 년 이상의 복무를 마치면 명예 제대와 함께 토지나 거액의 퇴직금을 받았습니다. 이 명예로운 제대 증명서는 곧 성공한 삶의 보증서였습니다. 군 복무를 마친 베테랑은 식민지에 정착하거나 고향에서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. 군 복무는 제국을 건설한 힘이자 로마 시민의 가장 빛나는 명예였습니다.